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날씨가 상당히 덥죠? 오늘은 손오공 린 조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새 방덱을 터트리는 구성과 세팅 요청도 상당한데 솔직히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세팅하면은 공덱이나 공마덱한테는 조금 밀릴 수밖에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손오공 스킬 중에 이게 제일 좋습니다. 리메이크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제발 관통, 급소공격, 기절은 유지가 되었으면 하네요. 부탁드립니다. 장비는 이렇게 세팅해줬습니다. 생존 쪽으로 세팅을 해줬고 요새는 오르카가 좀 빠지는 추세라 생생 말고 막막을 줬습니다. 권중 말고 신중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잠재는 방덱에서 한동안 이렇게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 구성은 이렇게 해줬고 펫은 손오공의 단짝 잔나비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메이가 요새 이야기가 좀 있고 어제도 메이가 없으면 방덱 순삭 아니냐라는 연락도 있었는데 메이? 사용 안 해도 괜찮아요. 여러가지 방법들이 있으니 다르게 응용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결투장을 보시죠. 마공덱이 나왔죠? 마공덱. 자, 린, 선타. 오케이, 심연 걸어주고. 자, 좋고. 불굴의 방패. 와, 선타와 선스킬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어, 금풍 들어오고요. 괜찮아요. 메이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 데미지 예상했고 황제 아련 들어갑니다. 제압 걸어주고요. 쫙, 쫙. 아, 멋있다, 린. 멋있어. 물의 창 들어오고요. 괜찮습니다. 오호, 트루도 뿌잉뿌잉 들어오는구나. 뿌잉 뿌잉 뿌잉. 자, 방패디를 한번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뿌잉 뿌잉 뿌잉. 못 주려나? 아, 조금 좋네요. 조금. 어, 식어버린 열정까지. 기억에 건풍 들어갑니다. 기억에 건풍. 그래, 에반. 반드시 찾아내자. 오케이. 물의 창. 어우, 무서워. 멜키르는 잘 지내니? 멜페르? 어우, 우리 아, 상대방 린이네요. 턴감. 상대방 린. 헷갈리네. 히야, 넌 날 막을 순 없다. 오케이. 어, 빵패. 자, 우리 짠나비 힐도 해주고. 자, 확정 막기 이제 삼 턴간 들어갑니다. 아, 크리스까지 상대방 방패 못 써요. 물의 창이요. 어우, 아파. 아파.
자, 싸움이 제일 좋아. 싸움이 그렇게 좋니? 하지만 스킬 무효화. 넌 날 막을 순 없다. 터졌고요, 한번. 어우, 데랄, 데랄 트루도. 데랄이 너무 많아. 저도 하나 갖고 싶네요. 언젠가는 가질 수 있겠죠? 자, 턴감 들어가고요. 저희 쪽. 오호. 아쿠아. 오우, 멋있어요. 이뻐요. 멋있고 이뻐요. 땅의 울림을. 야, 진짜 울리네. 세다, 세. 자, 저희 쪽 불굴의 방패. 에반 힘내라. 거무 들어옵니다. 거무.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케이, 확정 맞기. 세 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넌 날 막을 순 없다. 오케이. 어우, 트루드 완전히 퇴근했죠? 야, 데랄 트루드를 빨리 보내버렸습니다. 자, 우리 쪽 리는 세요. 세. 물의 창이요. 아하. 자, 저거만 견디자. 프레이야 거. 끝낼 시간이구나. 어우, 무서워. 프레이야 눈이 무서워요. 으아, 셉니다. 으아, 쎄, 쎄. 하지만 한번 힐해주고 세자르가 막을 수 없다. 너희는 방패 못 써. 자, 손오공도 견뎌주고. 자, 갑시다. 비정한 괴멸. 촉수공격! 팍팍팍. 어허, 침묵 걸리고 난리 났죠, 지금. 침묵 걸리고. 오, 상대방 아일린. 아일린은 빨리 터트리면은 우리가 완전 낙승인데. 어, 효과 공격까지. 크리스 든든하다. 오케이. 어우, 타라도 퇴근시켰네요. 끝났네. 이 게임 이겼네. 자, 턴감 들어가고 끝났어요. 야, 이거 <laughs> 이거 아일린도 터트렸고 끝났습니다. 저희가 이길 수밖에 없죠. 야, 손오공 신나서 갑자기. 혀허. 어우, 프레이야 마지막까지. 자, 황제 아련 들어갑니다. 제압. 우리가 그냥 후들겨 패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완전 거의 풀피 됐죠? 퇴. 어우, 끝까지. 잿빛 속삭임 들어갑니다. 시간도 끝났어요. 차차차. 우리의 승리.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두 번째 판 보시죠. 거의 똑같은 덱이 나왔죠? 퇴. 어, 우리 쪽 실명 걸리고 린. 자, 우리가 먼저 실명이 걸리다니 위험합니다. 오, 황제 아련 제압을 쓰네요, 저희한테. 오호, 제압. 방패들 한번 거하게 먹여줄 수 있겠는데? 먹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턴감 들어갔고 오호, 각성기까지. 야, 상대방 린이 진짜 열심히 싸웁니다. 자, 우리 쪽 크리스 각성기 들어가고요. 야, 자, 자, 트루도 완전히 터졌죠? <laughs> 트루도 완전히 터졌죠? 야, 상대방 린이 너무 잘 싸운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우리한텐 고맙고. 기억에 건풍 들어갑니다. 샤하! 이거 방패를 한번 먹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세게 한번. 오호! 방패딜! <laughs> 어, 게임 완전 터졌죠? 어, 뭐야? 오, 타라가 데랄이네요. 타라 데랄. 이야, 타라를 데랄로. 아, 대억을 이제 타라한테 주셨구나. 투데랄인가 그러면? 야, 진짜 엄청납니다. 저도 빨리 데랄을 얻고 싶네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스킬 무효화도 지금 돼 있고, 자, 이 절멸을 안 들어오죠? 저희 방패 스킬 무효화로 이 데미지는 안 들어옵니다. 오케이. 오, 우리 쪽. 우리 쪽이죠? 각성기. 가자, 턴가. 아하, 끝났습니다. <laughs> 끝났죠, 이 게임은. 끝난 것 같아요. 이야, 아파. 프레이 아파. 금풍 들어오고요. 괜찮을 것 같은데. 견디자, 얘들아. 오케이, 견뎠고. 희야, 넌 날 막을 순 없다. 야, 타라 퇴근. 끝났습니다. 오, 폭주의 눈까지. 폭주하라. 샤샤샤샤. 다 빨아먹어. <laughs> 끝났죠? <laughs> 자, 열심히 싸워, 아일린. 고생한다. 음. 넌 날 막을 순 없다. 아우, 아일린도 완전히 터졌고.
나의 여인.
야, 손오공 딱 턴감 들어갑니다. 반격까지 끝났어, 프레이야. 금풍. 사라지는 건 너야, 프레이야. 더운 날에 고생한다. 음, 끝났어. 고생했어, 너도. 어우, 천지파쇄추! 자, 기절까지 걸어버리면서 끝내버리자. 자, 우리의 승리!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세 번째 판 보시죠. 어, 린을 사용 안 하는 마공덱이네요. 린을 사용 안 하고 있어요. 마공덱인데, 자, 불굴의 방패 써주고요.
오호, 아일린 고맙다. 네가 스킬 써줘서 고마워. 고마워. 오우, 엄청나게 공격하는데. 자, 우리 턴감 들어갑니다. 손오공 휘야, 턴감 들어가고. 아, 프레이한텐 턴감이 안 들어갔네. 버텨봐라. 어우, 최후 통첩. 실명이 걸렸지만 최후 통첩까지. 고맙다, 오르카. 넌 날 막을 순 없다. 무너져라. 오공 멋있는데 세자르. 오호. 자, 방패딜 한번 먹일 수 있을 것 같죠? 방패딜. 천공의 심판까지. 야, 고정 데미지 좀 들어옵니다. 이거는 고정 데미지 들어오고, 신사랑 방패 켜지고, 짠나비! 에너지 채워주고, 자, 기억의 검풍까지.
절망 따위.
와, 타이밍 좋네요. 상대방 육성신화 스킬 침묵이 켜졌죠? 하지만 스킬 무효화로 걸리지 않습니다. 역시 방패. <laughs> 오, 모두가 사랑하는 드리프트까지. 야, 오르카 고맙다. 오르카 고마워. 우리 쪽 힐까지 고마워. 야, 자, 우리가 이긴 것 같아요. 승패는 우리 쪽에 있습니다. 오우, 아파.
너에게도 들려줄게.
지금 상대방이 약간 딜 세팅이 돼 있긴 돼 있어요.
가장 빛나는 바다의 울림.
오호, 그래도 괜찮습니다.
솟아올라라.
물의 창까지. 자, 방패딜 한번 주자. 오, 폭주의 눈. 야, 고맙다, 세자르. 어? 폭주의 눈 타이밍 좋은데 다 빨아 먹어버려. 오케이. 지금 트루드가 완전히 터졌죠? 금풍. 아하, 괜찮습니다. 방패딜까지 한번 먹여줬고. 자, 이렇게 딜 세팅을 하면은 저런 게 좀 단점입니다. 예? 딜 세팅을 하면은 저렇게 좀 단점이에요. 상태 이상에 취약하죠. 이건 뭐 우리가 이겼죠. 아일린 고생한다. 더운데 열심히 싸우네.
백성과 하늘을 대신해 너에게 엄벌을 내린다.
어, 우리 쪽 각성기 들어갑니다. 린 각성기. 소리 지르면은 운석이 떨어집니다. 아, 타라도 끝났네. 자, 린 속공 퇴. <laughs> 자, 풀피 우리의 승리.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네 번째 판 보시죠. 어우, 방덱. 방덱이 나왔네요. 잔나비를 쓰고 천상의 가호까지. 야, 이거는 이기기 힘들겠다. 이거는 이기기 힘들겠다. 아, 이기기 힘들겠어요.
이건 이기기 좀 힘들겠어. 뭐 방방전은 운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끝까지 가봐야 돼요. 모릅니다. 어떻게 역전으로 이길지 역전으로 질지. 어, 상대방 폭주의 눈 무서운데? 자, 지금 일 분 정도 남았는데 피가 거의 똑같죠, 서로. 자, 잿빛 속삭임 들어가고요. 야하, 막상막하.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야하. 자, 아일린. 요새 아일린은 딜 세팅이 안 돼 있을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누가 이길까? 아, 하지만 저기 천상의 가호가 켜졌어요. 으아. 오케이. 손오공 잘했어. 자, 누가 이길까요? 어, 손오공. 야, 거기서 네가 갤 때리면 안 되지. 아, 야, 이거 참. 졌습니다. <laughs> 졌어. <laughs> 역시 방방전. 마지막 판 보시죠. 마공덱이 나왔죠. 오, 린을 사용 안 하시는 또 마공덱이네. 음흠, 린이 별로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나봐요. 무너져라. 물의 창이요. 괜찮고. 오, 놀아볼까. 야, 트루드 진짜 이쁘다. 야, 너 요번에 코스튬 때문에 진짜 빛나. 빛나. 너는 빛나. 야, 오, 고맙다. 트루드. 넌 날 막을 순 없다. 무겁고 빠르게. 어, 손오공 천지파쇄추. 다 기절 걸어버려. <laughs> 어, 트루드랑 아일린 빼고 기절 다 걸렸네요. 야, 손오공 좋다. 손오공. 칠성 대장군은 언제 나오니? 궁금하네. 야, 트루드 세요. 트루드 세. 무겁고 빠르게. 오, 턴감까지. 손오공 지금 난리 났습니다. 손오공 난리 났어요. 턴감 해주고. 무겁고 빠르게. 아, 상대방 방패. 천공의 심판까지. 하지만 괜찮아요. 저희 잔나비도 켜졌고 방패도 켜졌고 에반도 켜졌고 각성기가. 자, 방패 켜지고 짠나비 우리 회복해주고 불굴의 방패. 어, 타이밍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거 방패딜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금풍 들어오고요. 괜찮다. 방패딜! <laughs> 트루도 한번 터뜨렸죠? 잘했습니다. 아주 잘했어 우리. 음? 자, 상대방 방패 못쓰게 견제해주고 물의 창 들어오고요. 어우, 아파. 아파. 하지만 살아났지? 비정한 괴멸 들어갑니다. 으아, 그냥 촉수 공격으로 다 그냥 어, 침묵 실명 걸어버려. 야, 초토화 됐네요. 초토화. 물의 창. 트루드도 완전히 터졌고 폭주의 눈까지. 이야, 타이밍 좋다.
야, 다 빨아버려. 어우, 프레이야 끝났네. 프레이야 끝나면 뭐 끝난 거죠. 자, 오르카 고생했어. 막판에 연출 멋있다. 넌 날 막을 수 없어. 오, 손오공 각성기. 내가 재앙이 되겠다. 캬, 멋있습니다, 손오공. 야, 멋있어. 물의 창여, 너 혼자 남았다. 타라. 너도 고생했어. 더운 날씨에 고생했어. 들어가. 우리의 승리! 손오공 린 방덱 재밌게 보셨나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